냄새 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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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배달이 이렇게.
아, 포장과 이제 배달이 될 수 있는 집만 저희가 가는 거니까.
우와.
어쩜
야.
아.
너무 신기하다.
와, 이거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대신배.
네.
대심해.
야, 지금 우리 스파이시 클럽 회원들도 눈이 커졌습니다. 예. 근데 진짜 궁금하다.
그러면 오픈을 해볼까요?
예?
네.
제가 되게 멋있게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향이 좋아, 되게 좋아.
아, 멋있게.
네.
요즘에 애프터스쿨 BANG 지금 다시 역주행하잖아요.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지 않았을까?
첫 회고 또 첫 음식이니까.
오케이.
네, 저희가부터.
좋아요. 자, 노래 함께 하면서 해줘야 돼요. 함께 하면서.
저희 노래요?
애프터 스쿨이요!
제가 사실 <laughs> 노래 안 부른 지 한 8년 돼가지고.
아, 그러면 우리가 다 불러주자고.
제가 네,
예.
좋아요.
어디를 부분을 하실 건지.
5, 6, 7, 8.
R Y do now? Can you follow me? Yes. R Y do now? Can you follow me? Yes.
아, 대박!
살아있어, 각이. 셋! 오픈!
와!
야, 진짜다.
예술이다. 여러분, 비주얼 보세요, 비주얼.
와, 냄새 진짜 좋다.
제가 음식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소름 끼쳤어요. 이게 2단계거든요.
이게 2단계예요?
2단계는 여러분들이 드셔도 굉장히 매콤하다 정도입니다.
아,
아, 매콤하다.
이 정도면
어이씨.
비주얼.
와, 진짜로.
야,
이거 완전.
진짜 좋아.
미치겠는데?
나 지금
와, 냄새 진짜 좋다.
근데 이건 진짜 예술이다.
아, 유정이.
이게 딱 SNS 각.
SNS, 그렇죠?
사진 좀 찍어도 되나요?
무조건 사진을 찍어야 되는.
와, 냄새도 너무 미쳤어.
제가 들어드릴까요?
냄새가
쏟아지니까 요 정도예요, 선생님들.
여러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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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진 씨 오셨어요?
앞에 사장님이시구나.
예쁘다.
아, 예쁘다. 약간 색감이 써니랑 유정이가 얘기했던 로제 파스타 색감이 좀 나고.
네.
근데 그렇게 안 매울 것 같은데?
이게 2단계거든요.
유연이는 그냥 코로
맞아요. <laughs> 코로.
저한테는 사실 좀 크림 파스타 정도여가지고.
그죠? 아.
빨리 주세요. 현기증 나요. 와, 진짜 맛있다.
와, 비주얼 봐.
아, 비주얼이 누구랑.
아, 이번엔 제가 이긴 것 같은데요. 그냥 비주얼부터가.
아, 기다려보세요. 뭐 제 건 뭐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
<laughs> 언니, 이렇게 뿌듯할 수가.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향이 근데 살짝 매콤하다.
여기 있다.
저희만 먹어서 죄송해요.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분노에 가득 찼어.
면이 어떨지 이런 거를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아, 맛있다.
아, 좋아.
완전 맛있어. 근데 와, 온다.
와? 2단계인데?
저는 네, 어떡하지?
안 매우세요?
아니, 그냥 매콤한, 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잘 드시는 분들은 기침하시네요.
매콤한?
응.
<laughs> 어떻게 물 드릴까요, 언니?
양념갈비 있죠? 그 갈비의 그 은은한 이 갈비 맛이 좀 나고, 그리고 그 위에 부드러운 이제 크림 파스타로 이제 살짝 와. 고소해. 중간 맛이 고소하고, 그 다음에
살짝.
뒤에 휘몰아쳐.
그 정도예요?
약간 이 고춧가루 향이 좀 세게 좀 느껴집니다.
깔끔하게 매워요. 금방 없어져요, 매운맛이.
근데 써니님이 이렇게 잘 드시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너무 맛있어.
네.
진짜 맛있는데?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매운 떡볶이 정도?
매콤한 떡볶이.
아니에요? 매콤한 떡볶이 정도?
근데,
약간 뒷맛에 살짝 매운맛이 온다. 근데 되게 맛있다.
오늘 제가 이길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죠?
식감이 재밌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laughs> 오늘 바로 제가 이길 것 같은 두피땀.
완전 no. 두피 땀 안 나요? 안 나.
안 나요.
지금까지는 두피 땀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예, 굉장히 두피 드라이해요.
네.
Very dry.
여러분, 면을 맛있게 드셨으면 이제 고기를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나 너무, 너무 먹고 싶었어.
고기가 굉장히 야들야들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갈비까지. 고기 부드러워요.
완전 부드러워요. 완전 부드러워요.
고기 부드러워요.
저는 이 고기와 매운맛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느끼거든요.
유정이 놀라지만 말고.
<laughs> 너무 맛있어서 먹기만 했네요. 약간 후추 맛이 매콤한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맛이 많이 났고 고기가 진짜 그 갈비찜 방금 뜨겁게 만들어서 뼈 싹 발라지는 그 정도 그런 엄청난 부드러움이 있어가지고 지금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쵸, 그쵸.
에이, 진짜요?
저 근데 양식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왜?
아, 저기 저 한번 읽어주세요, 언니.
써니는
써니는 먹는 모습도 예쁘네요.
어떡하지?
어디 한번 민망하게 원샷 받아봐라.
<laughs>
콧물이 나왔네요.
<laughs> 우리 계속 콧물
죄송합니다.
휴지 드릴까요?
나. 맛있네.
네. 이게 맵기를 굉장히 융화시켜주는 맛? 저는 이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느낀 게 한식과 양식이 만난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퓨전.
네, 퓨전 음식인데 좀 과하지도 않고, 그리고 사실 단계별로 있잖아요.
맞다.
이 정도 단계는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즐겨 드실 수 있는 정도의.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예.
맞아요.
근데 저희가 또
맛있게.